안녕하세요. 현재 3천여 명의 가족분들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스포츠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베테랑 베터라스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무료로 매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후 문의 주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 기분이 좋습니다. 저는 스포츠토토 및 동행복권 파워볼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모든 정보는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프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시에다드 빌바오 축구와 관련하여서 소시에다드는 셀타 원정 이후 홈경기입니다. 빌바오는 리그 8위를 달리고 있는 곳으로 소시는 시즌 초반 부상자가 많은 상황에서도 꾸준하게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는 중입니다. 르노르만과 엘루스텐도의 중앙 수비가 안정적이고 잘두아의 측면도 탄탄합니다. 무엇보다 스페인 국대 3선을 이끌 제목으로 꾸준히 승선 중인 메리노가 중원에서 최고의 경기력으로 팀을 잘 이끌고 있습니다. 이 경기에는 팀 내 득점 1위인 오야르사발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빌바오는 라요전 패배 이후 4경기에서 2승 2무를 기록을 했습니다. 비아레알을 잡았고 발렌시아 원정에서 패배를 하지 않았으며 무엇보다 현재 라리가에서 최소 실점 1위를 질주할 정도로 수비의 강점은 확실합니다. 마르티네즈와 비비안 알라레즈의 최종 수비가 탄탄하고 베스가와 벤세도르는 포백을 완벽하게 보호하고 있는 중입니다. 소시에다드 빌바오 무니아인이 살아나고 있는 공격도 가르시아와 산세트 등의 활약에 따라서 언제든 골을 터뜨릴 수 있으며 이 경기에는 주전 센터백인 비비안이 빠지지만 알라레즈가 나설 수 있습니다. 빌바오는 리그에서 가장 수비가 안정적인 팀입니다. 소시 원정에서도 본인의 흐름대로 경기를 끌고 갈 수 있으며 승점에 있어서 저의 생각은 빌바오 팀입니다. 소시는 오야르사발의 복귀와 함께 디비드 실바와 야누자이 등이 최전방의 세를루스와 이삭을 지원을 하겠지만 빌바오의 수비 라인을 넘기는 쉽지 않습니다. 홈팀 역시나 무니아인과 베렌게르 윌리엄스 등 스스로 해결을 할 수 있는 공격진을 보유한 빌바오의 역습에 대비를 하기 위해서 수비 라인을 유지를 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소시에다 리그에서는 1위로 무승승무승 올 시즌 선전세는 다소 확실한 곳입니다. 리그 선두를 달리는 가운데 최근의 컵 대회를 포함을 해도 4경기 3승 1무로 승률 자체가 지난 시즌에 비해서 확연하게 높습니다. 오름 공세 때문이기도 합니다. 소시에다드 빌바오 이 두 곳에 있어서 소시에다 팀 내 최다 득점원인 오야르사발의 이탈 가운데에서도 이삭과 같은 여타 공격 자원들이 주도를 하는 공세가 인상적인 수준입니다. 특히나 홈에서는 무패로 80%의 승률을 기록을 하는 가운데 경기당 평균적으로 2.6득점을 양산을 하는 매우 뚜렷한 선전세를 보입니다. 빌바오를 상대로 또한 최근에 4번의 맞대결 3연승으로 애초 상성면에서의 이점 또한 큽니다.
공격 핵심 자원이자 팀 내 최다 득점원인 오야르사발 축구선수의 이탈 소식이 있는데 다만 최근 이외의 수비 핵심 자원들의 잇따른 복귀 소식도 있습니다. 대체 자원들의 뚜렷한 활약상으로 기대감은 여전히 높습니다. 다음으로 빌바오 리그에서는 8위로 패무승 승무 리그 8위로 중상위권 구도를 유지하는 형세로 특히나 최근에 4경기 2승 2무로 무패 흐름을 달리는 가운데 안정감은 더욱 상승해 있는 추세입니다. 여전히 전방 공세에는 다소 아쉬운 감이 있지만 지난 10경기 단 6득점으로 현재까지 리그 최소 실점 비율을 유지하는 수비 형세가 인상적입니다. 소시에다드 빌바오 다만 그런 면에서 주축 수비수 비비안의 이탈은 치명상입니다. 특히나 저력이 확연히 떨어지는 원정길에 고전할 가능성이 더욱 증가를 하는 구도로 판단이 됩니다. 주축 수비 자원의 이탈 속보가 있는데 수비 균형이 다소 깨질 만한 변수입니다. 다음으로 레알 소시에다드 직전 라운드 셀타 비고전에서 2대0 승리를 거두며 공식전 13경기 무패 행진을 달렸습니다. 팀 상승 기조가 이어진다고 생각을 해보게 된다면 이 경기에 있어서 힘든 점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곳은 수비 성과가 좋은 곳으로 왼쪽 풀백이 전부 부상으로 빠져있는 상황에서 좌우 밸런스 붕괴가 우려되는데 무뇨즈가 대체 자원으로 활약을 하며 그 공백을 메웁니다. 공격은 한방에 집중을 하고 유독 홈경기에서 안정적인 스탠스를 가져가는 탓인지 파괴력이 다소 떨어집니다. 주포 이삭 결정력을 앞세운 1득점 생산에 힘을 쏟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결장자는 리코 몰리알 이아라멘디 그리디 바렌네테세아 페르난데스 선수입니다. 다음으로 아틀리텍 빌바오 팀입니다. 이곳은 상대발과 비교를 하게 되면 전력은 떨어지는 편입니다. 하지만 흐름 싸움에서 크게 밀리지 않으며 지난 리그 4경기에서 2승 2무로 패배가 없습니다. 4-4-2 플랫을 꾸준하게 활용을 하면서 선수들 시너지를 높이고 전술적인 대처가 유연하도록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원정에서 한층 답답해지는 공격이 문제입니다. 실제로 리그 홈 경기당 평균 1.4득점을 적중을 한 반면에 원정에서는 0.6득점 생산에 묶였습니다. 현지 소식통에 따르면 주전 공격수 빌랄리브레까지 부상으로 출전이 어렵다고 합니다. 결장자는 비비안 베르치체 놀라스코아인 빌랄리브레 선수입니다. 이 두 곳의 맞대결의 전적을 살펴보게 되면 소시에다드 팀이 우세를 합니다. 소시에다드 홈 성적 무실점은 100%, 무득점은 20%, 빌바오 원정 성적은 무실점 3%, 무득점은 2%입니다. 소시에다드 빌바오 축구 잘 알아보시고 궁금하신 사항에 있어서는 이야기를 나눠보신 후에 궁금증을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스포츠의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분석을 한다면 적중할 확률이 1%라도 더해지는 건 사실입니다. 이제 전문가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스포츠 정보는 오직 라스TV. 많은 분들이 저를 찾아주시는 이유는 두 눈으로 보시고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